노아웃이에요.
네, 무사 1, 2로 1번 타자부터 3번 타자까지 모두 주기로 했습니다.
지금 4번, 아, 그래요?
예, 4번 타자 한채범.
4번 타자 한채범 들어왔습니다. 초구 볼.
드십시오, 드십시오.
네. 아, 빠집니다.
아, 볼넷?
볼넷. 아, 아니, 볼넷 아니네.
볼넷 아니에요. 쓰리볼이네요.
오, 이거. 주자 한, 자, 한가운데.
아, 삼진.
삼진. 아, 마지막 공으로 맞춘 것 같은데. 쳤습니다.
아, 안타, 안타.
아, 주자 두 명 다 들어오나요?
주자 2명.
몸에서 세이. 두 명 다 들어오고 2구째.
세이.
아, 변화구 쳤습니다. 높이 뜨는 공. 2루 놓쳤어요.
아, 놓쳤어요.
아, 2루 주자는 뛰지는 못합니다. 네, 오늘 나왔습니다. 아, 이게 투혼의 이제 초구 볼. 3구째 쳤습니다.
쳤어.
떨어지는 직. 자, 2구째 초구 파울. 아, 방망이 매섭게 돌아갑니다. 신주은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스트라이크에서 3구째. 아, 떨어지는 변화구 쳤습니다. 3구 삼진. 타자 초구. 아, 초구부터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날도 추운데. 아, 변화구. 아, 맞았습니다.
아, 맞았어요.
네, 그거 준비하고 계십니다. 초구 몸쪽. 요런 날씨에 또 세게 던지려면 더 안 되거든요, 제가. 아, 헛스윙.
그래.
투수도 3구 투수에서 아, 헛스윙 삼진 아웃.
아, 나이스.
가운데 공. 자, 이렇게 뜁니다. 3구까지. 카운트는 아, 쳤습니다.
잡았다. 나이스 볼.
낮은 공
삼진.
붙였습니다.
2루 땅볼.
오케이.
나이스.
자, 2구째 쳤습니다. 자, 투수 땅볼 투수 잡아서 1루 1루에서 놓쳤습니다.
놓쳤어요. 세이.
아니, 아, 이거는 그다음에 성실하게 뛰었던 문시원.
어? 유리가 나왔어요.
1번 타자. 아, 10번 타자겠죠. 10번 타자 김윤. 초구 헛스윙 공 빠지고 2루 2루에서 빠졌습니다. 아, 가지는 못하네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내보고 아, 또 투 스트라이크 3구째 쳤습니다. 오, 쳤어요.
오, 나이스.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오,
오, 쳤어요.
1루 투수 잡아서 놓친 것 1루 아웃.
아, 진루타, 진루타, 유리 진루타.
3루. 네. 3구째 쳤습니다. 잘 맞았어요.
쳤어요. 안타.
아, 좋습니다.
나이스.
1루와 2루를 가르는 4구째, 아, 들어온 거 쳤습니다. 아, 중견수 플라이.
아, 놓쳤어요.
아, 놓칩니다. 놓칩니다. 잡을 같지는 못할, 잡지 못할 것 같아요. 주자는 1, 3. 아, 평범한 뜬공이었고.
네, 다칠까봐. 예.
다칠까. 아, 쳤습니다.
아, 잘 맞았어.
아, 완전히 가릅니다.
갈랐어.
완전히 가릅니다.
완전 갈랐어. 홈까지, 홈까지.
네. 아, 펜스까지.
홈까지.
아, 1루 주자까지 가볍게 홈.
3루타.
3루까지.
시원이는 3루까지 3루 여유 있게 씁니다.
굿!
아, 3루타.
3루타. 주자는 3루에 있습니다. 아, 제일 잘 맞은 안타였습니다.
아,
5구째 유시원. 5구째, 아, 또 떨어지는 변화가 없습니다. 3루에 유시원 3구째 쳤습니다. 2루수 놓칩니다.
놓쳤어요. 알깠어요.
가볍게 주자 1루입니다. 3구째, 아, 바깥쪽. 자, 4구째, 아, 5구째 몸쪽 루킹 삼진 들어왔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4구째 쳤습니다. 2루수 땅볼 잡아서 1루에 1루에서 아웃. 주자는 3루까지 집으로. 좋습니다. 아웃 카운트 늘리면 되잖아요. 그렇죠? 좋습니다. 자, 초구. 아, 원바운드 볼 놓친 거 홈 들어옵니다. 자, 홈에서 아, 던지지를 못하네요. 아, 바깥쪽 빠진 것 같습니다. 편하게 가거든요. 풀카운트에서 아, 사인 주고받는 시간이 좀 기네요. 2구째. 아, 원행은 3구 낮은 공 대체로. 아, 잠깐만요. 아, 볼 맞네요. 날씨가 추우니까. 쳤습니다. 3루 쪽 땅볼. 아, 병살코스 2루 아웃. 2루 1루에서 병사.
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그러니까 딱 맞으면 딱 벌라 같았어요.
3루. 아, 김장우 초구.
오, 이거 높다.
오이, 완전히 빠집니다. 자, 2구째.
이건 높다.
아, 이거 3구째. 아, 또 높습니다. 3볼.
춥다. 내일 엄청 따뜻해.
아, 아니 근데 포수도
아이고야. 원래. 네, 투수 했던 애가 포수 들어가고.
아, 2구도 높아요. 두볼. 3구째 들어오는 거.
3구째 쳤습니다. 3루 쪽 3루수 잡아서 더듬고 1루로 던지지 못합니다.
놓쳤어. 좋아.
아, 좋습니다. 3루 강습 안타가 좀 나가지고 도루하기 좀 그렇죠. 아, 또 오랜만에 스트라이크를 넣었는데 맞아가지고 조금 난감하긴 할 거예요. 2구째 볼 놓친 공 2루 주자 3루로. 아, 이게 뛰어도 됩니까? 지금 속도가 많이 1, 3루. 아, 또 자, 3볼에서 스트라이크 잡아줍니다.
볼넷입니다. 볼넷.
아, 아니, 볼.
볼, 볼, 볼. 투수가 시합이 오랜만이라서 많이
초구는 자, 원볼. 2구째 땅볼.
또 볼.
3구째 오 들어왔어요. 스트라이크에서 4구째 들어오는 공.
아, 늦음.
뒤에서 높은 공. 아, 이거 치면 안 되는데. 3구째 쳤습니다. 3루 쪽 3루 땅볼 빠집니다.
오케이, 들었다. 들었다.
3루수.
2타점이다, 2타점.
아이고, 요 바로 앞에 있어 지금요.
3타점이다. 3타점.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돌아라. 홈.
아,
가, 홈.
왜 안 가? 왜 안 가?
막혔어요, 막혔어요.
왜 안 가?
가! 가이. 뭐하노 쟤?
자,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오다 우시연.
그리고 들어갔다. 아니 그게 아니라 감독님이 스탑 사인을 한 거야.
아,
이현이가 못 본 거야. 이현이가 못 봤어.
감독님이 쓰라 했는데 이어 들어왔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째 쳤습니다.
오!
큽니다.
와.
펜스 노바 맞춥니다.
아, 까비. 우리 구장했으면 넘어갈 수 있었겠네.
아, 잘 맞은 공.
애매하겠네. 펜스 직격하든지.
2루타. 아, 맞추기는 어려울 뻔했어요. 변화구 또 던집니다. 원바운드 공 놓친 공 2루주자 3루까지.
이걸 왜 뛰어?
아, 이거 뛰어 2루자.
<laughs> 아,
그렇지. 아, 좋았습니다. 들어오지 않네요. 높은 공 들어오는 오버. 지금 들어오는 거 좋습니다.
그렇지!
오, 큽니다, 큽니다. 중견수 놓쳤어요.
오!
아, 약간 짧았네요.
안타!
아깝습니다. 어쨌든 안타.
오!
안타.
제발.
유리한다. 송유건 1&1에서 거기 들어오는 거 쳤습니다.
오케이. 잘 쳤다.
숏 잡아서 아, 병살 코스 2루에서 아웃 1루는 던지지 못하네요.
정답은 아니네.
1점 들어왔었죠.
투아웃에 초구 쳤습니다.
장우 아버님.
아, 파울. 노릴만 하네요. 타자의 카운트 쳤습니다. 아, 파울 없지 사실. 들어왔어요. 아, 스윙. 아, 갑자기 빠른 공 들어오니까 적응이 안 되네요.
아, 3아웃인가요?
그럴 것 같아요. 추워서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맞춰 잡아서 좋겠습니다. 그냥. 초구. 2구째 높은 공 헛스윙. 3구째. 원바운드 속습니다.
나다오.
3구 삼진 아웃.
좋아, 좋아.
투볼에서 3구째 오, 개인적으로 죄송합니다.
오, 굿볼.
맞춰 잡자.
2앤2에서 스윙 삼진 아웃. KK.
이야.
연합팀 다음 세 번째 타자 들어옵니다. 초구 들어오는 공.
아.
2구째 들어오는 공. 와, 또 수비들이 너무 추울 것 같아요.
이야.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오,
일로, 일로, 일로.
스윙 낫아웃 상태 포수 잡아서 1루에서 아웃. KKK 완성.
KKK.
하자.
양호 죽던가 홈런 치는 거 할 수 있는 차라리 홈런 쳐. 초구 볼.
하지.
아, 원하는 이거 맞습니다. 아, 원바운드.
아, 경기 너무 길어지는데. 아.
2구째 쳤습니다.
오,
이대로 아, 오세인
힘들어. 끼끼.
원샷.
9번 타자 문시현 초구 위치 좋아. 5째
오,
아, 헛스윙. 아, 완전 빠지는 거.
이걸 뛰어?
볼. 주자 한 베이스 진루. 원바운드 볼볼. 그래서 아, 헛스윙 해버려. 이게 상위 선수한테 이렇게 쉽지 않거든요. 아, 뭐? 아, 좋네요. 제 마음을 표현합니다. 아, 들어오면 쳐야 됩니다. 맞은 볼.
아.
아니네.
볼넷입니다.
원래 발로 눈치에서 외야 수비를 아, 초구 들어가서 2구째 3구째
<laughs> 뒤로.
아유,
아유, 높은 공. 아니다. 아, 헛스윙. 오, 직구 던져라 제발. 그렇지. 헛스윙. 초구 스트라이크. 2구째 헛스윙. 사실 뭐 부딪히거나 공에 맞으면 진짜 상태에서 아, 헛스윙.
아, 나이스 볼.
초구 낮은 공 볼. 원볼에서 쳤습니다. 1루 쪽 2루수 잡아서 1루 커버. 와, 민준이 1루
오, 민준이 투수 커버.
와, 투수가 1루 커버. 부산 연습했던 게 1루 커버 민준이한테 아웃.
치고 달려라 멀리 높이 더 빨리 쏴봐 뜨거운 열정을 담아
오늘 5회 말까지 분위기가 한볼 다시 대결하고 있고요.
포기란 없어 한 번 더 덤벼보는 거야 끝장을 보고 말 테야.
이거는 제